안녕하세요. 김아딜입니다. 오늘은 어떤 그림을 사야 하죠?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그냥 너무너무 잘못된 지식들이, 그런 상식들이 유튜브에 난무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가지고 제가 안타까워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진짜. 어떤 그림 사야 될지. 어떤 그림 사야 돼요? 어떤 그림은? 어, 그림은 갤러리, 화랑도 좋지만 우선적으로는 낙찰 받으세요. 그냥 1순위가 갤러리, 화랑 같은 데 가서 사는 것도 좋은데 그런 건 다 작가님들하고 다 수수료 다 떼이고 이렇게 남아 오는 거는 비싸게 사는 방법이고, 양대 산맥 있어요. K옥션, 서울옥션 두 개입니다. 뭐 아트, 마이 아트 옥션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두 개예요. 거의 서울옥션하고 K옥션이 어플도 잘 돼 있습니다. 앱을 받으셔가지고 앱을 받아 K옥션하고 서울옥션 받아가지고 낙찰 받는 게 제일 좋아요. 낙찰 받고 저는 K옥션 거의 이용하는데 낙찰 받으시고 외국 작가, 일본 작가, 뭐 다카시 무라카미라든지 뭐 쿠사마 야요이라든지 그런 작품 구하실 분도 구하시고, 저는 근현대 위주로 특히 작고하셨거나 아니면 미래에 진짜 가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작품만 저는 리뷰를 하는 거라서 제 것만 정확하게 보시고 낙찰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낙찰 받으시고 낙찰 받으시면 이렇게 갤러리에서 인정을 해줍니다. 인정을 해줘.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어, 야, 이게 낙찰 보증서예요. 이게 다 K옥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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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옥션 다 낙찰 보증서고, 보증서가 있으니까 아시고, 두 번째, 뭐 아트페어도 좋습니다. 대신 아트페어 가시면 괜찮은 작품 거 사세요. 괜히 이상한 분들 거 사지 마시고, 괜찮은 분들 거, 제 같은 경우에는 추천드리면 구자승 선생님이라든지, 구자승, 아니면 그 당아리, 강아리, 다랑아리 잘 그리시는 분, 그 이름 뭐고, 그분 거 사시든지, 좀 이상한 그림 제발 좀 사지 마세요, 그냥. 예. 차라리 김종학 선생님 그림을 가오시든지, 이대헌 선생님 그림 가오시든지, 이우환 선생님 그림은 많으니까 이우환 선생님 거 가오시든지, 그렇게 수집하세요. 제발. 그리고 그 뭐, 그런 분산 투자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예. 절대 하면 안 됩니다. 하지 마세요. 뭐, 내 지분 몇 프로다. 그 그림 한 점을 공유를 해가지고 구입한다. 절대 사지 마세요. 다 사기에 사기. 제가 봤을 때는. 그거 왜 삽니까? 저는 왜 삽니까? 사지 마세요. 그냥 낙찰 받으시는 게 제일 나아요. 그리고 어떤 그림을 그리신 분들을 사셔야 되는지 제가 딱 두 개의 부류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어떤 그림을 사야 돼요? 어떤 그림을, 어떤 그림을 사야 돼요? 어떤 그림이요?
어? 그냥 좋아하는 그림 사세요. 본인이 내가 그냥 마음에 들었다 한 그림 사시는데 그림은 저를 생각하기에는, 예? 저를 생각하기에는 두 가지 부류예요. 감상용 아니면 투자용입니다. 감상용은 절대적으로 풍수에 좋은 거 사세요. 풍수. 풍수지리 아시죠? 그림에도 풍수가 있다니까. 풍수가 있어. 사과는 행복이고 해바라기는 돈이랑 노란색 그림 돈이랑 관련되어 있어. 괜히 그림 괜히 추상화 사지 마세요. 추상화 하시더라도 이완 작가님 거 사시든지 뭐 네모나게 뭐 심적으로 편해진다 공간 이런 거 그런 무제라도 공간 이런 거 사시든지 하지. 괜히 이상한 거 이두식 선생님 이런 교수님 거 뭐 많이 팔리던데 추상화 이런 추상화도 뭐 걸어 놓으시는 분들 계신데 대신 그거는 나중에 투자용으로 하시고 그리는 거는 정부라 사과는 행복이고 해바라기는 돈이고 꽃, 밝은 그림, 밝은 그림 돈이 안 된다 하죠. 돈이 안 돼. 어두운 그림을 사라 그래요. 예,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고 돈 되려면 인물화 사세요. 인물화. 인물화가 랭킹 1입니다. 어, 뭐 이건희 회장님, 자꾸 하시니 이건희 회장님 그림 그 초상화 이런 거 그냥 가지고 있으면 게임 오버, 게임 오버. 하, 진짜 답답합니다. 진짜 어떤 그림을 살지. 예? 밝은 그림, 풍수에 좋은 거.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몇, 몇 천만 원, 몇 백, 몇 천만 원, 몇 억짜리 그림 안 사실 거잖아요. 솔직히. 그냥 500만 원, 300만 원대 딱 적당하니까 투자용으로 사실 거면 그렇게 사세요. 풍수에 좋은 그림을 사셔야지. 예? 집안에 행복해집니다. 사과 그림을 사시든지 꽃 그림을 사시든지 아니 뭐 말 그림 이런 거는 회사에 정말 좋아요. 승진하고 관련된 게 말 그림이고 뭐 자손하고 관련된 게 뭐 자두라든지 아니면 포도라든지 이런 그림 너무 좋아요. 좋고 저는 사과 그림, 딸기 그림 뭐 정물용으로 그리신 거 그런 거 사세요 그냥. 사과 그림 정말 괜찮습니다. 집에 사과나 전 해바라기, 풍수 그림이 해바라기예요. 그리고 풍수지리 있는 배산임수 그림 그런 거 그냥 풍경화 그려 놓으시든지 아니면 나무라든지 소나무 굉장히 좋습니다. 소나무 괜찮아요. 소나무 작가도 몇 분 계신데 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안 나고 정말 잘 그린 분들 제 거 유튜브 찾아보시면 있으니까 양대산맥 사과로 유명한 양대산맥은 그 윤병락 선생님, 경북대학교 출신이세요. 경북대학교 출신인 윤병락 선생님 사과 그림 사시고 집안에 걸어두시고, 아니면 박병호 선생님 거 사세요. 박병호 선생님 거. 오늘 이 시간에도 계속 사과만 그리고 계십니다. 계실 겁니다. 사과 작품 정말 추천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거는 가볍게 시작하려면 그런 정물아 집안에 그냥 걸어둬도 마음 편안한 그런 그림을 걸어두셔야지, 괜히 집안에 되지도 않은 집안에 되지도 않은 추상화 작품 딱 걸어놓으시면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 풍수에도 안 좋아. 풍수 안 좋고 그냥 그런 분들 뭐 그리시는 분들 걸어놓으신 분 뭐 계신데 그건 취향이겠죠. 취향. 취향이겠죠. 취향이겠죠. 저는 어떤 그림 사야 돼? 어떤 그림은 이름 있는 그림 사야지. 이름 있는 그림. 미술관 있는 작품 사시면 됩니다. 미술관 있는 작품. 그런 작품들 사시면 돼요. 2월달에 작고하신 김창열 미술관 있죠. 김창열 선생님 좋은 데 갔을 건데, 김창열 미술관 제주도 서귀포에 있으니까 김창열 그림 사시면 돼요. 김창열 아가 서귀포에 이왈종 미술관 있어요. 이왈종 미술관. 이왈종 미술관. 딱 가보세요. 가보셔가지고 이왈종 미술관 오설록 아시죠? 오설록 아이스크림, 녹차 아이스크림 먹는데, 그거 가시면 이왈종 그림 크게 있어요. 크게 있으니까 한번 감상도 하시고 이왈종 미술관 가셔가지고 그냥 옥션에 파나 많이 나오거든요. 파나마 많이 나오니까 이왈종. 그 누구 있어요? 환기, 김환기 쌤님 136억 낙찰가 우리나라 랭킹 1위 김환기 미술관 환기 쌤님, 김환기 쌤 작품 사시면 돼요. 무조건. 그 종이에, 그냥 종이에 찢어져가지고 지역 종이에 줄 하나 그냥 그어져 있는 거 그거 사세요. 그거 사셔가지고 묵히세요. 묵히시면 돈 됩니다. 돈 됩니다. 네, 제가 실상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누구 있어요? 서귀포 가면 이중섭 미술관 있죠. 이중섭 미술관. 제가 지난달 갔다 왔죠. 갔다 왔어요. 제가. 이중섭 미술관 가면 얼마 전에 그 삼성 회장님이셨던 이건희 회장님 작품 중에 소도 있고, 그 소 한 점 나오잖아. 붉은색, 붉은 소 나오잖아요, 이번에. 예, 이중섭 선생님 작품 구할 수 있으면 엽서 사진이라도 구하세요. 엽서. 엽서에 뭐, 오래된 엽서 보면 거기 뭐, 이제 이중섭 선생님께서 뭐 오미가미 그려놓으신 그런 그림, 아니면 은박지로 된 작품 구할 수 있으면 구하시고, 절대 못 구합니다. 절대 못 구하니까 구할 수 있으시면 구하시고, 아니면 메이저 옥션 가셔가지고, 1억대, 2억대, 몇 억대 그냥 낙찰 받으시면 돼요. 그게 제일 깔끔합니다. 그런 그림을 사셔야 돼요. 그런 그림은. 또 누가 있어요? 부산 시립미술관.
바로 옆에 있는 이우환 미술관이 있습니다. 같이 관리합니다. 부산시에서 관리를 해요. 이우환 미술관. 이우환 미술관 가시고 작품 한번 검색하시고 옥션 가셔가지고 그냥 이우환 선생님 거 지금 일본에 도피하셨나? 일본에 가 계신데 일단은 뭐 방송 취재하러 가도 뭐 응해 주시지도 않으시고 하신데 이우환 선생님 아트 상품을 사시든지 아니면 이우환 선생님의 일본에서 아주 인기가 많은 판화 그냥 몇 점 사시면 그게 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점 한 개 찍힌 조응 사시면 돼요. 사시면 돼요. 그게 그냥 집안에 걸어 두시든지 아니면 비닐 싸서 신문에 싸서 보관을 하셔가지고 그런 그림을 사셔야 돼요. 어떤 그림을 사실지 제가 답답해가지고 이렇게 진짜 실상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진짜. 예? 경주에 가면 솔거미술관이 있습니다. 박대성 선생님 아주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예? 예? 외팔이시죠. 아, 예. 파란자 없으시고 이제 외팔 화가이신 박대성 아주 존경스러운 우리 박대성 쌤 작품 사세요. 가끔씩 올라옵니다. 가끔씩 옥션에 올라오니까 가끔씩 구입하시면 돼요. 예. 솔거미술관 가셔가지고 작품 한번 보시고 어떤 그림인지 우리나라 수묵화의 1인자입니다. 그냥 예. 가치 펀딩 찾아보시면 돼요. 가치 펀딩. 유준상 탤런트 유준상 선생님하고 예, 그 콜라보한 그런 영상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경주에는 박대성 솔거미술관 그리고 포항에는 장두건 포항 장두건 포항 시립미술관에 장두건 선생님 장두건 관이 있어요. 장두건 관 장두건 그리고 또 이인성 누굽니까? 대구 출신 화가 대구 출신 이인성 계산성당에 그림 그리셨어요. 이인성 선생님 작품 구할 수 있으시면 구하시고 계산성당 한번 보시고 어떤 분인지 찾아보세요. 이인성, 이응노 선생님 작품 찾아보시고 이응노 미술관 한번 가시길 바랍니다. 통영에 가셔가지고 전혁림 미술관이 있어요. 통영에 전혁림 미술관이 있고 그 아드니 전혁림 미술관에 가시면 아드님이 그 관장을 맡고 계세요. 지금. 가셔가지고 그림 보고 판화 한 개 사시던지 저는 사왔어요. 저는 사왔어요. 판화 한 장, 종이 한 장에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샀는데 액자철에서 나중에 제출을 하면 5배가 띱니다. 현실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현실을. 어? 이게 아트테크죠. 아트테크. 전혁림 미술관 가셔가지고 지금 청와대에 가면 통영함이라는 청와대 회의실에 가면 통영함이라는 작품이 걸려 있어요. 전혁림 선생님께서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그렇게 그려 드린 건데 그게 다시 철수됐다가 다시 이번 정권 때, 이번 문재인 대통령 정권 때 다시 청와대 회의실에 걸린 작품이 한 점 있어요. 전혁림 선생님께서 그리신 겁니다. 전혁림 선생님 작품 사세요. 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트테크 하신다면서 저는 너무 답답해가지고 실상 말씀드리는 거 괜히 여러 명이서 펀딩, 아트 펀딩 이런 거 다 사기입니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제대로 하시려면 미술관 있는 작품 사세요. 남원 시립 가시면 김병종 선생님이 김병종 미술관이 있습니다. 김병종 선생님 작품 사시고, 광주 시립미술관에 배동신, 광주 작가신 배동신, 우리 무등산 그리신 배동신 선생님 작품 사시면 돼요. 작가신 전남 가시면 고화흠 선생님, 구례 출신의 고화흠 선생님 자식 그림 구입하시면 되고요. 전남 출신의 여수에서 태어나신 여수에서 아주 유명하신 손상기 선생님 어떤 분인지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괜히 신진화가 이런 그림 구입하시는 거 좋으신데 여러분들이 뭔가 고귀한 작품, 그런 가치 있는 작품을 소지하고 싶다 이러면 제가 말씀드린 그런 작품들, 이런 손상기 선생님이라든지 전혁림 선생님이라든지 이인성 선생님이라든지, 물론 박수근 선생님, 천경자 선생님, 그리고 아주 고가의 작품들 많죠. 어, 그런 작품 구할 수 있으시면 제일 좋습니다. 제일 좋아요. 제일 좋고, 그리고 미술관 있는 작품 사시면 되시고, 그 다음으로는 미술상 있는 화가 작품을 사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예? 여러분들 이중섭 미술상이 있습니다. 미술상. 이인성 미술상이 있어요. 장두건 미술상이 있습니다. 이동훈 미술상이 있고요. 송혜수 미술상이 있어요. 이런 미술상이 있는 것도 국가가 인정하고 미술협회가 인정하는 겁니다. 이런 분들의 작품을 한번 감상하시고 구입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조금 전에도 찾아봤지만 유튜브에 남궁원 교수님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진짜. 와, 진짜 여러 백몇 명의 지금 현존하는 좀 원로 화가 분들 좀 아니 많이 화실을 방문하셔가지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코로나 시대에 전시회도 멋지게 여시고 그런 걸 보면 아주 멋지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구자승 선생님의 정물 작품을 제일 좋아합니다. 구자승 선생님의 정물 작품은 아트페어 가시면 제가 제 눈으로 봤을 때 아트페어 갔을 때 1억에 낙찰된 걸 본 적이 있고요.
그리고 옥션에 많이, 많이 나오고 있죠. 뭐 K옥션 같은 경우는 9건 정도 나왔을 거예요. 드로잉 작품이라든지 정물 작품이라든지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고 가장 좋아하는 정물 작품, 우리 구자승 박사님, 구자승 선생님 그림 보고 있으면, 정물 그림 보고 있으면 시간과 공간이 멈춥니다. 시간과 공간이 멈추는 느낌을 아시는 분들만 제 영상을 보시길 바라고, 그리고 보시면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처음으로 뭐 아트테크를 하신다 이런 분들 우리나라 근현대 작가 많이 감상하시고 제 컬렉션, 제 유튜브 많이 보시고, 많이 보시고 이런 쉽게 전달 드리는 겁니다. 제가 너무 답답한 마음에 이런 영상을 찍습니다. 여러분 진짜 안타깝습니다. 진짜 어떤 그림을 그려야 할지 그림 골라드는 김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신진작가, 작가 작품 땡기시면 사세요. 사시고 유튜브에 나와 있으니까 많이들 사시고, 많이 사시고, 많이들 뭐 이렇게 해야지 뭐 팔아드려야지 신진작가 선생님들도 다 먹고 사시고, 그리고 뭐 신진 젊은 제 또래 아니면 제보다 나이 어린 또래들의 작가님도 아주 멋진 작품도 많이 나오니까 많이 구입하시고 좋은 대로 구입하시면 돼요. 단 그게 팔릴지 되팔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결코 결코 쉽지가 않을 거예요. 김아딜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